우리 마가복음 오 장 보겠습니다. 삼십오 절로 사십삼 절. 삼십오 절로 사십삼 절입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와 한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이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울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하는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두 절 같이 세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아이의 손으로 잡고 이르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음, 이 사실을 믿으시죠?
아멘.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응답하시는 거, 그 응답과 축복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우리가 어제도 읽었던 것처럼 바람과 파도도 잔잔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의 분이에요.
아멘.
오늘처럼 죽었던 자도 살리는, 그렇죠? 능력의 하나님이라니까요. 그분은 생명의 주관자요, 모든 것의 주관자예요. 그분이 우리 인생의 주인 된다. 그러면 승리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멘.
다른 걸로 사는 게 아니라 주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산다는 건 축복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제일 먼저 참된 감사로 시작하라니까요. 어떤 감사요? 아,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주를 내가 믿고 있구나.
아멘.
그분이 나의 주인이구나. 생명의 주관자가 나와 함께 하는구나. 그분이 내 인생의 주인이구나. 오늘도 내게 있는 모든 일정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불가능이 없구나.
내가 주인 되어 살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물론 내가 주인 되어 살면 뭔가 성취되는 것도 보여지고 뭔가 이루어지는 것도 보이겠지요. 그런데 하나님을 모르면 내 성취와 내 성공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성경에도 말했잖아요. 씨를 뿌리는 자가 있고 그것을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건 하나님이라니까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뿌려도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면 안 돼요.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는 그렇게 절대 불가능한 존재들인 거예요. 내 힘으로 열심히 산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풀 한 포기 하늘에 나는 새조차도 하나님 허락 없으면 될 수 없는 거예요. 참 감사하지요. 그 하나님 믿어지고 그 하나님 우리 속에 주인으로 함께 하신 게 믿어지고 고백된다는 게요.
아멘.
그래서 참된 싸움은요, 예수가 주인이냐 내가 주인이냐는 거예요. 우리는 복음 붙잡고 영적 싸움에 승리를 좀 있습니다.
아멘.
그 앞전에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야이로, 회당장 야이, 야이로라 하는 딸이 죽었어요. 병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찾아왔어요. 그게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이에요. 예수께서 배를 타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그 앞전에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거, 거라사인의 귀신 들린 자를 고치셨어요. 고치시고 나서 배를 타고 건너편에 돌아오셨어요. 큰 무리가 그에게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라. 큰 무리가 왜 모였어요? 이들의 관심은 야, 기적이 일어났다. 야, 저 사람 따라다니면 뭔가 있을 것 같아. 사람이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항상 볼 때마다 내가 무리인가? 내가 제자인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무리들은 어떤 사람이 무리냐? 자기 이익과 자기 손해가 아니면 따라갔다가 안 따라갔다가 배신되고, 그쵸? 그렇게 돼요. 여론 따라 흔들려 다녀요. 여론 따라요. 우리 성도님들은요, 여론 따라 환경 따라 흔들려 다니는 인생 되면 안 돼요. 진짜 복음 딱 붙잡고 언약 안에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이름 붙잡고 쫙 인도받아가야 돼요. 큰 무리가 모였다니까요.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요. 그들은 거품같이 지나가 버려요. 예수님은 무리를 찾는 게 아니라 제자를 찾으시는 거예요. 이 한 구절만 봐도 우리가 무리인가 제자인가 한번 늘 점검해 봐야 돼요. 제자는 자기 이익을 따라 움직이는 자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거지. 제자는 자기의 손해가 봐도 진짜 그게 맞다면 그 응답을 따라가는 거예요.
왜요? 내가 따라가는 그분은 세상을 창조한 창조주이기 때문에. 내가 따라가는 그분은 내 생명의 주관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따라가는 그분은 모든 것의 주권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분을 내 인생의 주로 인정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게 축복이잖아요. 자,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앞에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쌌더라. 지금 회당장 야이로가 와서 자기 딸이 죽게 됐으니까 고쳐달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간곡한 부탁 때문에 하나님이 고치셨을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간곡하게 부탁하면 부탁하실까요? 아니에요. 뒤에 뭐라 했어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계획하지 않은 것이 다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바로 즉시 간 게 아니라 즉시 가시다가 죽었다니까, 그 야이로 딸이. 그럼 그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 계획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는 과정 속에 또 하나 사건이 나와요. 그게 뭐냐? 혈루증 걸린 여인이에요. 현장에는 이와 같이요, 자기 인생 속에 도저히 해결하지 못하는 나만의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혈루증 걸린 여인은 뭐예요? 피를 흘리는 여자잖아요. 자기 인생 속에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여자는 부정한 여자예요. 그래서 함부로 모임 속에 낄 수도 없어요. 근데 이 여인이 누굴 찾아왔어요? 예수님을 찾아오신 거예요. 찾아온 거예요. 자, 근데 이십육 절에 보세요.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뭐라 그랬어요? 자기 가지고 있는 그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요, 여기저기 막 다녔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 뭐라 그래요? 괴로움을 받았대요. 괴로움을요. 그러니까 인생의 문제는 그 어떤 걸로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요, 자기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지 못해서 갈급함 속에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답을 찾아 헤매고 다니는 거지요. 이 혈루증 걸린 여인처럼 인생의 답을 찾아 헤매고 다니고 있어요. 내 문제가 어디서부터 왔는지, 야이로의, 야이로처럼 자기 인생의 문제 속에 자기 딸이 죽게 된 그 문제를 안고 있는 사람, 혈루증 걸린 여인처럼 자기 인생의 평생에 아무도 말 못하지만 자기에게 병들어 있는 인생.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문제고 현장의 문제예요.
지금 많은 사람이 이와 같은 상태에 있다니까요. 참된 답을 못 찾으니까 여기저기 돈 투자하면서 다 보세요. 뭐라 했어요? 가진 것도 다 허비하되 아무 효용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해졌대요. 그 인생의 문제는 가면 갈수록 더해지는 거예요. 치유된 것처럼 보이지만 치유된 게 아니라 참된 복음의 답을 내지 않으면 오히려 치유된 게 아니라 더 점점점 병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복음으로 내가 답을 얻고 믿음 안에서 언약을 가지고 간다는 거는 기적 중에 기적이고 감사할 거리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뭐가 된다 안 된다 거기에 너무 낙심하지 말라니까요. 이 사람 보고 저 사람 보고 너무 흔들리지도 말고요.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너무 갈등하지도 말고요. 갈등해도 괜찮아요. 흔들려도 괜찮다니까. 흔들 수 있지요. 그런데 제가 말하는 거는 외적인 흔들림이 아니라 내 중심 속에 있는 복음. 그 복음을 깊이 붙잡고요. 내 마음은 여유를 가져야 된다니까요. 우리 삶이요, 복음을 놓치면 자꾸 조급해지고, 그러다 보면 낙심하고, 그러다 보면 자꾸 절망하고, 그러다 보면 딴 답을 찾아버려요. 그래서 문제 사건 생겼을 때 조금 여유 있게 언약 딱 붙잡고 복음 안에 기도하고 있으면 길이 보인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사람처럼 여기저기 답을 찾아 헤매지 말고요. 여기저기 자꾸 이런 거 좋다 저런 거 좋다 해서 흔들리지 말고요. 딱 언약 붙잡고 성령 인도 받아가라니까. 근데 이게 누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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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이 어떤 얘기를 들었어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 소문을 들었어요. 야, 저분께 가면 내 인생에 치유될 수 있구나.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손을 대니. 이의 믿음을 보세요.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뭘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여기 뭐라 그랬어요? 치유를 받음이라 라가 아니라 구원을 받음이라. 이게 믿음이에요. 이 인생은 자기 삶 속에 도저히 그 어떤 걸로 해결 안 되는데 저 예수님이면 나를 구원할 수 있구나. 나를 치유할 수 있구나. 이 여자의 믿음이라니까요. 옷자락만 만져도. 근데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졌나. 이에 그의 혈루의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았느니라.
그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에 뭐가 끊어졌어요? 혈루의 근원이 말라버렸어요. 야, 이게 능력 아니에요. 뭐가 말랐, 뭐, 뭐가 알아요? 내 몸이 알아요. 그 말은 뭐겠어요? 우리가 참된 복음 안에서 언약 붙잡고 믿음에 고백하고 있으면 가장 먼저 내가 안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평안해지고요. 내 삶에 참 치유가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난다는 말은 내 삶에 참 감사가 일어나고요. 당연한 거잖아요. 여러분, 혈중과 같은 여인의 믿음을 가지세요. 예수를 그리스도 고백하는데 하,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여. 그럴 수 있다니까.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요, 진짜 그리스도라면 된다. 그 응답의 증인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 뭐라 그래요? 삼십 절 보니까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 나간 것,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근데 그 제자들은 아무도 몰라요. 자, 삼십삼 절에 보세요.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되. 삼십사 절 예수님 대답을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뭐부터 얘기해요? 네 영혼이 구원받았다. 그리고 네 평생 너를 붙잡고 있는 그 병에서 놓임받을 거야. 놓임받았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요한이 얘기한 것처럼 똑같은 얘기예요. 그 영혼이 구원받고 나니까 그 인생에 도저히 풀리지 않는 그 숙제도 풀려버렸어요. 우리 인생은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이 여인이 누굴 만났어요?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이 병의 근원을 마르게 하실 그분을 만난 거예요. 내 영혼의 구원자를 만난 거예요. 참된 구원의 축복과 응답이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설령 이 여인이 혈루증 걸린 문제가 치유 안 된다 할지라도 그리스도는 능력이에요. 이 여인이 그분을 만났다. 그게 축복인 거예요. 이 여인은 자기 혈루의 근원이 안 말랐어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자기 인생이 구원받은 거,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 속에요, 문제 사건 속에 응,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이 온다 안 온다? 그건 내 기준이잖아요. 이렇게 응답이고 저렇게 응답했으면 좋겠다? 그건 내 생각이잖아요. 예수 주님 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 생각대로 응답받지 않기 위해서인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받지 않기 위해서인 거예요. 진짜 주님이 원하시는 거. 그 일에 내가 쓰임받고 그 일에 내가 인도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주로 고백하는 거예요. 바보처럼 아무것도 하지 말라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예수 주인을 하고 있고 복음을 붙잡고 누리고 있으면 정상적인 삶이 된다니까요. 아하, 진짜 복음이 맞다면 여기 도전해야지. 그런 게 생긴다니까요. 아, 진짜 이게 맞다면 아, 이거 내가 고쳐야지. 성령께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세요. 그래서 내 삶이 정상적인 응답의 삶으로 가는 거예요. 오늘 이 여인 보세요. 주를 만나고 나니까, 인생의 주를 만나고 나니까 그 어떤 걸 해결 안 되던 그 인생이요, 복음으로 치유되잖아요. 치유된 것보다 더 중요한 거, 이 영혼이 구원받았잖아요. 구원받고 나니까 따라오는 게 뭐예요? 병의 근원도 말아지는 거예요. 따라오는 거지요. 이게 축복이에요. 그런데 오늘 보세요. 그 오는 중간 사이에 이런 사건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조금만 빨리 갔으면 죽기 전에 갔을 텐데 가는 길에 회당장 하인들이 와서 뭐라 그래요? 죽었다고. 이들의 말을 보세요. 더 이상 선생님을 괴롭히지 말라고. 근데 예수님 대답은 뭐래요? 회당장을 보면서 삼십육 절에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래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래요. 이 말로 끝이에요. 아니, 지금 죽었는데요. 지금 죽었다는 얘기 들었잖아요. 가도 소용이 없다니까요. 우리 이럴 수 있어요. 아니, 이젠 다 끝났다니까요. 이젠 도저히 해결이 안 돼요. 이제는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어요. 절망해야 돼요. 근데 예수님 뭐라 그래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잖아요. 우리가 어떤 문제가 닥쳐 있으세요? 어떤 일이 있으세요? 도저히 안 되는 일이 있으세요? 오늘 이 약속 딱 붙잡으세요. 아하, 이 문제 속에도 하나님 계획이 있으니까. 나는 이 문제 속에서 이게 해결되든 안 해결되든 예수가 그리스도는 사실 내가 놓치지 말아야지. 왜요? 그분만이 능력이잖아요. 착각할 수 있어요. 어떤 착각을 하냐? 아니, 부탁을 했으면 되어줘야지. 왜 안 되지? 그거 보고 낙심할 수 있다니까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속에 하나님의 숨어진 계획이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어떤 걸로도 하나님 원망하지 말고요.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 절대주권을 딱 믿고요. 복음으로 승리하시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래요. 그렇게 말하시는 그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분이에요. 그렇게 말하신 그분이 누구예요? 우리 인생의 모든 묶인 저주 재앙에서 풀어줄 분이에요. 그분만이 우리 인생의 죄를 풀어줄 분이에요. 그분만이 우리 인생에 묶인 모든 쇠사슬에서 놓임받게 하실 분이라. 그 말하신 분이 누구예요? 사단의 권세를 박살내고 거기서 우리를 건져내실 분이에요. 그분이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분이 얘기한다니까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 그 앞에 혈루증 걸린 여인에게 뭐라 했어요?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 앞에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제자들한테 믿음이 적은 자더라. 지금 뭘 얘기를 해요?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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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을 계속 얘기해요. 그럼 무엇을 믿는 믿음이냐 이거지요. 병 낫기 위한 믿음이에요? 치유하기 믿음이에요? 근데 이들은 다 뭐만 봤어요? 껍데기만 보는 거예요. 무리들은 껍데기만 본다니까. 야, 바다가 잔잔해졌어. 야, 저 귀신 들린 사람이 치유됐어. 야, 혈루증 걸린 년이 치유됐어. 야, 대단해. 저기 따라가면 돼. 사람들이요, 참된 답을 모르니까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지금 근데 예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하나씩 하나씩 뭘 얘기를 해요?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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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이 혈루증 걸린 년이 어떻게 치유된 줄 알아? 믿음이야. 지금 너에게 원하는 게 뭔 줄 알아? 믿음이야. 어떤 믿음이냐? 내가 누구냐 이거야지. 나와 함께 하신 예수. 그분은요, 병을 낫게도 하고 병을 안 낫게도 하시는 분이에요. 내 인생 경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분이에요. 그 속에서 우리 뭘 깨달아야 돼요? 하나 깨달아야 돼요. 아하, 진짜 여태까지 내 삶이 이럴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이유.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아, 이 문제가 오래된 근본이구나. 내가 주인 되어 살아온 결과였구나. 그러면 지금부터 진짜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예수가 주인 돼서 정상적인 삶을 살아야지. 그러니까 삶 속에요, 경제 문제가 찾아왔다, 내 삶에 여러 가지 육신 문제가 찾아왔다, 그때요 바르게 딱 붙잡고, 아하, 나를 갱신하고 바르게 경제 시스템을 갖출 기회구나. 바르게 내 인생의 육신적인 시스템을 갖출 기회구나. 그리고 기회를 가져야 되는데, 그렇게 뭐요? 내 삶을 하나씩 하나씩 바꿔가야 되는 거예요.
그 복음의 축복이 있기 바랍니다. 저는 이 말씀을 제가 딱 붙잡은 적이, 붙잡았어요. 서울에 갔을 때. 아, 그래. 진짜 이 현장은 절대 불가능하구나. 절대 불가능한 게 뭐냐? 제가 서울에 딱 가니까요, 너무 바쁘게 움직이는 거예요. 딱 가서만 봐도요, 눌려요. 지나다니는 차, 사람들 옷 하는 거 봐도요, 눌린다니까, 육신적으로 다. 근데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요, 그 환경 따라 상황 따라 움직여지게 되더라고요. 나도 내 수준을 거기에 맞춰야 되는 것처럼 착각하더라고요. 나는 그 수준이 아닌데 그 수준이 돼야 되는 것처럼요, 막 옷도 그렇게 입으려고 그러고요. 그러니까 우리 자꾸 뭐냐, 그거에 대한 비교의식을 느끼니까 다 그걸 흘러가 버려요. 그러니까 어느 날요, 가장 중요한 걸 놓쳐버렸어요. 그걸 따라가다가 혼란이 돼버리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날 무시할 것 같고요. 하다못해 강남은요, 티코 타고, 티코래 마티즈, 마티즈 같은 작은 차 타고 호텔 들어가잖아요. 호텔에서 차를 하, 하는 볼보이들이 그런 차 보면요, 가서 굽신도 안 해요. 굽신도 안 한다니까. 사람들이 어, 저기다 그냥 대세요 이러고 난다니까. 근데 그렇지 않고 좋은 차 들어오잖아요. 얼렁 쫓아가서 인사하고 막 차 다 하고. 그런 동네가 살아보세요. 얼마나 기분 나쁜가. 그러면 사람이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뭘 찾아오냐? 그래? 나도 한번 해보자. 사치와 사치와 사치를 살아가는 거, 거품. 거품 인생이 되는 거야. 거품 인생이야. 신앙도 거품 신앙이 돼버리면 안 돼요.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는 거. 내 삶에 거품 신앙처럼요, 다른 걸로 가득 채워가면 안 돼요. 그게 여론 신앙이고, 그게 무리 신앙이고, 그게 거품 신앙이에요. 우리는 응답이 없어도 그 응답을 주관하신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로 붙잡고요, 인도받아 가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우리 중심 속에요, 나 육신 성공이라는 게 가득해요. 그래서 거기에 묶이지 않고 참 복음의 능력을 붙잡고 인도받아가라는 거예요. 인도받아가라는 거예요. 오늘 주신 약속을 붙잡고요, 하나님의 겸손히 그리스도 믿는 믿음 안에서 승리하세요. 그리고 도저히 안 되고 있는, 막혀있는 내 인생의 문제 앞에요, 하나님 앞에 질문해 보세요. 왜 이런 문제가 왔는지, 왜 이런 실패가 왔는지. 그리고 그 앞에서 뭐냐, 복음 붙잡고 제대로 고백하세요. 하나님, 내가 믿기는 믿었지만 내 근본에 안 믿고 있었네요. 주님 용서해 주세요. 내 근본에 믿는다고 하면서 경제는 내가 주인 돼 있었군요.
다 껍데기였군요. 내 입만, 입만 입버릇처럼 하나님 믿는다고 했지 실질적으로 선택하고 판단하고 하는 모든 게 다 내가 주인이었군요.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게 아니라 손님으로 모셔놓고 열심히 내가 살았던 거예요. 그것만 바꿔도 돼요. 이제는 뭐냐? 손님이 아니라 주인 돼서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뭐야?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그랬더니 어때요? 그 현장 들어가니까 이미 죽은 것 때문에 많은 사람이 곡하고 떠들고 있어요. 우리나라 전통 중에 하나가 뭐예요? 곡해야 된다는 거, 곡해. 그러면 그래서 꼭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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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야 돼. 왜? 안 울면 욕해. 사람들이요. 그 그만큼 모든 게 왜곡되어 있는 거예요. 진짜 우리는 곡해야 돼요. 그 영혼이 예수 믿지 않고 지옥 갔는데요. 죽은 것 때문에 슬픈 게 아니라 그 영혼이 지옥 갔다니까. 그래 더 슬픈 건 내가 그 영혼에게 복음 한번 전하지 못한 걸 더 애통해야 돼. 육신적인 눈에 걸려서 진짜 걸 보지 못하고요. 자존심에 딱 걸려가지고 사랑과 벽 쌓고 살고요. 자존심에 내 영적 문제에 걸려가지고 진짜 거 보지 못하고 살고요. 이게 뭐 누구가, 누가 개입한 거예요? 사단이 개입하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복음 붙잡고 선포하는 거예요. 난 내 인생의 주인을 만났어. 나는 이 모든 것에서 그래서 해방 주셨고 나는 승리했어. 오늘도 그분이 내 인생의 주인이야. 하나님 자녀로 오늘 당당히 인도받기 바랍니다. 믿음이 적은 자여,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두려워 말라. 뭐라고요? 믿기만 해라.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요? 달리다굼? 달리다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앞에 게 중요한 거예요. 믿음. 하나님 뭘 보기 원했어요? 이 회당장 야이로 속에 있는 믿음. 그걸 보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그 과정에 죽기를 바라고 계셨던 거겠지요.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가지요. 근데 하나님은 모든 걸 뒤바꾸셨어요. 사람들이 뭐예요? 비웃었잖아요. 잔다 그랬더니 뭐야, 죽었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여러분, 우리 가는 걸음 속에 우리가 비웃은 걸이 될 수도 있어요. 흔들리지 마세요. 그렇다고 비웃는다고 해서 막 같이 대들고 싸워? 그럴 필요 없어요. 내 자존심 내세우지 말라니까요.
내 거 내세우지 말라니까요. 자존심을 지킬 때가 있어요. 그리스도. 진짜 자존심을 지킬 때가 따로 있어요. 예수가 그리스도. 여기에 자존심 지켜야지. 내 거, 내 거 여기에 걸려서 넘어지면 안 돼. 오늘 승리하시 바랍니다. 이미 승리했고 승리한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 반석 같은 축복과 음부의 권세 이기지 못하고 천국 열쇠 주시겠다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도 흔들리지 말고 믿음에 고백하면서요. 우리의 방향을 딱 맞추세요. 주의 말씀 딱 붙잡고 인도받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할까 고민하지도 말고 믿음에 고백하면서요. 도저히 안 되는 인생의 문제를 놓고 복음으로 답을 내버리세요. 그 여러 가지 많이 기도하지 말고요. 아, 진짜 내가 이 문제는 도저히 안 돼. 혈루증 걸린 여인처럼 하나는 이런 문제가 있어. 그 하나를 딱 붙잡고 그리스도면 된다. 그 믿음의 답을 내버리라니까요. 그러면요, 모든 것 속에서 응답이 시작돼요. 참된 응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걸 누리는 거예요. 오늘 그 축복이 있기를 좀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셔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가치 있는 복음의 응답을 누리는 증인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의 걸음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고삼 렘넌트들, 연약한 우리 모든 성도들, 육지에 나가 있고 또 유랑 계시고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함께 참, 메시지 듣고 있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대조통 충만하심이 오직의 언약 붙잡고 믿음 안에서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제자에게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